여러분 안녕하세요. 택헌쌤과 함께하는 세무일반 시간이 돌아왔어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열심히 세무일반 수업을 해보도록 해요. 자, 이번 시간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전시학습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것을 배웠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퀴즈를 낼 거예요. 퀴즈를 낼 거니까 퀴즈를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지난 시간 것을 복습을 해야겠죠? 그럼 지금부터 스페이스바를 누르거나 아니면 화면에 정지 버튼을 눌러서 지난 시간에 어떤 것을 배웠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자, 모두 다 확인해 보았나요? 그럼 선생님이 지금부터 퀴즈를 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의 퀴즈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과세 요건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그 과세 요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가지에 대해서 써보도록 할게요. 그것을 유튜브 댓글창에 써주면 선생님이 맞추는 학생에게는 연락을 주고 학교가 계약한 후에 소정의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겠죠? 그러니까 모두 열심히 참여해 주길 바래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세무일반의 기초 파트에서 세법의 체계와 과세 요건, 그 중에 삼, 사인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소멸, 과세표준의 신고와 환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순서로 진행될 것이냐면 우리가 항상 하던 대로 학습 목표, 그리고 생각 열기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하던 수업이므로 넘어가고, 다음으로 소단원 일, 소단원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그럼 이번에는 소단원 삼, 소단원 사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학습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학습 목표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지금부터 정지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누른 후에 학습 목표 두 번째, 세 번째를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해요. 다 읽어보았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자, 두 번째 학습 목표 시작하겠습니다. 납세 의무의 성립, 확정, 소멸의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 세 번째는 과세표준의 신고와 환급 절차를 조사하여 발표할 수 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거니까 학습 목표를 잘 기억하도록 해요. 알겠죠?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같은 경우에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었죠? 그리고 방금 선생님이 퀴즈로도 냈었고 모두 다 알고 있다고 선생님은 생각을 할게요. 알겠죠? 자, 납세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납세 의무 같은 경우에는 성립, 확정, 소멸의 단계를 거쳐서 납세 의무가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과세 요건이 충족되면 납세 의무가 성립이 되고요. 그리고 납세 의무자, 우리 납세 의무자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납세 의무자가 어떤 것이었어요? 자, 큰 소리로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아, 네, 맞아요. 모두 참 잘 대답해 주었는데 납세 의무자 같은 경우에는 담세자와의 차이가 있다 했어요. 납세 의무자는 조세에, 조세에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인데 조세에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이 납세 의무자인 반면에 담세자 같은 경우에는 그 조세에 따른 실제로 세금을 내는 사람이 담세자라고 했어요. 그 차이를 잊으면 안 돼요. 알겠죠? 자, 담세, 납세 의무자와 신고 또는 과세 관청의 부과에 의하여 납세 의무가 확정이 된다. 그리고 확정된 납세 의무는 납부 등에 의해서 소멸이 된다. 라고 납세 의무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납세 의무는 어떤 순서대로 이루어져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납세 의무의 성립. 이때는 추상적이에요. 왜냐하면 정확한 금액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세 부과권을 통해서 제척기간이라는 것이 있어요. 제척기간이라는 것을 뒤에서 배울 건데, 제척기간이 어떤 것이냐? 우리가 이제 국가에서 이제 세금을 부과를 하는 거예요. 얼마만큼 세금을 내라 하는 것이 바로 그 부과를 하는 것이 바로 제척기간. 그리고 납세 의무의 확정이 되고 나서 국세 징수권이 생겨요. 자, 국세 징수권은 어떤 것이냐? 이 국세 부과권이랑 비슷한 것인데 여기서는 소멸시효라는 말을 씁니다. 자, 어떻게 쓰게 되냐? 우리가 제척기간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세금을 낼 것인지가 정해지죠. 그 정해진 것을 바탕으로 그 사람 당사자에게 세금을 징수하는 것이 바로 소멸시효 기간에서의 국세 징수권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우리가 뭐 세금을 다 냈거나 아니면 미납하거나 그리고 소멸시효 기간이 끝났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납부 의무의 소멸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납세 의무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거 있죠? 성립할 때는 세법이 정하는 과세 요건이 충족되어 납세 의무가 객관적으로 발생한 것이다. 그리고 확정은 과세 표준과 세액이 결정된 것. 그리고 소멸 같은 경우는 납세 의무가 실현됐을 때, 납세 의무가 미실현됐을 때, 그리고 제척기간, 소멸시효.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랑 같은 내용들이죠. 교과서에 지금 보면 나와 있거든요. 선생님이 설명한 것을 바탕으로 교과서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납세 의무의 성립. 우리 지금 큰 틀을 알아보았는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납세 의무의 성립 같은 경우에는 각 세법이 정하는 과세 요건이 충족되면 과세관청이나 납세 의무자의 특별한 행위 없이 납세 의무가 발생할 때 성립된다는 것이다. 여기서 과세 요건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었죠. 과세 요건. 국가가 조세를 부과하는 조건이다. 이런 것이 바로 과세 요건인데, 그러면 납세 의무가 성립이 된다. 그래서 납세 의무가 성립되기 위한 법률상의 요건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납세 의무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기간 단위 조세, 수시 부과 과세가 있어요. 기간 단위 조세란 어떤 뜻이냐? 특정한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기간 동안 조세를 내야 한다. 그리고 수시 부과 과세는 때, 상시, 그냥 수소, 수도 없이 그냥 계속 세금을 부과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우리가 자격증 시험을 보러 가죠. 거기에서는 정기시험이랑 상시시험이 있어요. 자, 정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기간이 정해져 있어서 그 기간에 시험을 보는 거고, 수시 그리고 상시시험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기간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상시 계속해서 열려있기 때문에 상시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간단위 조세는 이런 것이고 수시부가세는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기간단위 조세에는 소득세, 법인세, 부가가치세가 있고, 수시부가과세에는 상속세, 증여세, 취득세, 증권거래세, 재산세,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부동산세가 있습니다. 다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납세 의무가 성립되고 나서는 이제 납세 의무가 확정이 돼요. 납세 의무가 확정된다는 것은 성립된 납세 의무의 납부할 세액을 구체적으로 확정하는 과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신고납세제도와 부가납세제도가 있어요. 신고납세제도는 우리가 만약에 돈을 벌어요. 우리가 돈을 벌었는데 그 돈을 얼마나 벌었는지 나라에 신고를 직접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치킨집을 운영하는데 지금 근 일주일 동안 백만 원을 벌었어요. 그 백만 원을 버는 것을 나라에 신고를 하고 이것만큼 세금을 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신고납세 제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부가과세 제도 같은 경우에는 자, 나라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했는지 이런 것을 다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에서 직접 세금을 부과를 하는 것이 바로 국가 부가과세 제도예요. 그래서 과세관청에 부과하는 것이 해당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죠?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 같은 대로 신고납세제도, 부가과세제도, 이 교과서를 보면 표가 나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납세 의무자의 신고에 의하여 납부할 세액을 확정하는 제도. 선생님이 아까 방금 이야기했죠? 일주일 동안 백만 원을 벌었는데 그것에 따른 세금을 부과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신고납세제도. 그리고 부가과세제도는 과세관청의 결정에 의하여 납부할 세액을 확정하는 제도. 나라에서 세금을 직접 청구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이 바로 부가과세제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체 같은 경우에는 신고납세제도에서는 납세 의무자, 그리고 부가과세제도에서의 주체는 과세관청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절차 같은 경우에는 신고서의 제출이고, 그리고 부가과세제도 같은 경우는 조사 결정을 해야겠죠. 자, 왜냐하면 우리가 얼마를 부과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기관 그 조세 관청에서 직접 결정하기 위해서는 조사를 실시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차에서 조사 결정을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효력 발생 시기는 과세표준의 신고서 제출일, 우리가 얼마만큼 벌었다라고 세무서에 직접 신고를 신청하는 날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효력 발생 시기이고, 그리고 부가과세 제도에서의 납, 효력 발생 시기는 납세 고지서 도달일이에요. 자, 우리가 얼마만큼의 세금을 내야 되는지 모르는데 그 상태로 세금을 낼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편, 인편 등의 여러 가지 이제 운송 매체를 통해서 이제 도달이 된다면 그때 납세 고지일에 도달일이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해당 국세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소득세, 법인세 등이 있고, 그리고 부가가세 제도에서는 상속세, 증여세 등이 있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는 납세 의무가 소멸이 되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소멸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납세 의무의 소멸은 먼저 성립 또는 확정된 납세 의무는 납세 의무자가 확정된 세액을 납부하면서 소멸. 이 말은 어떤 말이냐? 돈을 냈어요. 세금을 냈기 때문에 아, 이제 세금이라는 것이 없어졌다. 왜냐? 돈을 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소멸이 되었다는 뜻이고, 다음으로 충당, 그 다음에 부과의 취소, 조세 부과권의 제척기간 만료, 조세 징수권의 소멸시효 완성 등의 사유에 의해서 소멸이 된다 라는 것이 있어요. 자, 충당이란 어떤 것이냐? 충당이 이제 상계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이 있고 나중에 내면 연말정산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 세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이 서로 상계가 되는 것이 바로 충당이 되는 것이고, 부과의 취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세금을 잘못을 청구하거나 아니면 나라에서 우리가 세금을 잘못 청구했을 때 그럴 경우에 취소를 하는 것이 바로 부과의 취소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조세 부과권의 제척기간 만료예요. 자, 조, 우리 아까 전에 제척기간에 대해서 배웠었죠? 자, 국가에서 이 국민에게 세금을 부여하는 기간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제척기간이었어요. 이런 제척기간이 만료가 된다. 그런 것이 바로 소멸이 되겠죠? 그리고 조세징수권의 소멸시효 완성. 아까 전에 소멸시효 이야기했었죠? 소멸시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척기간 동안 뭐 세금이 부여가 되었다. 그 부여된 것을 바탕으로 직접 징수를 하는 것인데, 그때 징수를 하지 못하면 그때 소멸이 된다라는 것이 바로 소멸시효 완성 등의 사유에서 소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거 다 있죠? 조세부과권, 조세징수권 교과서를 보면서 한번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해요. 알겠죠? 자, 납세 의무의 소멸을 표로 정리를 해봤어요. 자, 표를 보면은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대로 나와 있을 거예요. 교과서를 보면 이런 표가 나와 있거든요. 교과서와 함께 선생님의 피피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납세 의무의 실현에는 납부랑 충당이 있다. 아까 전에 납부는 납부를 하는 거다, 세금을 내는 거다, 돈을 내는 거다라고 했었고, 충당 같은 경우에는 납부할 세액을 환급할 세액과 상계하는 것. 아까 선생님 이야기했었죠. 연말정산할 때랑 그리고 세금을 이제 내야 할 때 그런 것을 상계한다. 그리고 납세 의무의 미실현에는 부과의 취소, 제척기간의 만료, 소멸시효의 완성이 있다고 했었죠. 아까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으니까 잘 이해가 안 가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한 번 더 이해를 해보도록 해요. 알겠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과세표준의 신고와 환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과세표준이 어떤 것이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과세표준은 어떤 것이었나요? 네, 맞아요. 과세표준이 어떤 것이냐? 어떤 대상의 물품이 있다. 이 물품의 수량이나 가격이 측정이 되는 것이 바로 과세표준이었어요. 자, 과세표준의 신고와 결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신고납세가 있습니다. 신고납세 같은 경우에는 납세 의무자는 법정 신고 기간 내에 과세표준 신고서를 납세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장에게 제출을 하는 것이다. 이런 것이 바로 신고납세에 해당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부가과세가 있어요. 부가과세 같은 경우에는 국세는 정부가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을 한다. 과세표준은 선생님이 이야기를 했었죠. 물품의 수량이나 가격이다. 이 세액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세금을 매기는 것을 바로 세액이라고 합니다. 자, 전자신고 같은 경우가 있어요. 자, 요즘에는 우리가 인터넷이 많이 발달을 하면서 직접 뭐 세무서에 가서 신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적으로 신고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지방국세청장이나 국세청장에게 제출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는 수정신고와 경정청구가 있어요. 자, 먼저 수정신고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수정신고 같은 경우에는 당초 신고한 과세표준과 세액이 신고하여야 할 세액에 미달이 되는 경우에요. 자, 우리가 얼마를 벌었어요. 얼마를 벌었는데 그 번만큼보다 적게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더 신고를 해야겠죠. 그럴 경우에는 수정신고를 통해서 아, 우리가 지금 지금 천만 원을 벌었었는데 잘못 신고해서 칠백만 원을 신고했다. 그래서 삼백만 원을 더 신고해야 될 것 같다. 이런 것이 바로 수정신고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경정청구가 있어요. 자, 우리가 천만 원을 벌었어요. 우리가 천만 원을 벌었는데 아유, 자세히 보니까 천이백만 원을 벌었다고 지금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백만 원이 어, 추가적으로 신고가 된 거죠. 그럴 경우에는 수정을 해야겠죠. 그런 것이 바로 경정청구에 해당이 됩니다. 이미 신고 결정 또는 경정된 과세표준 및 세액이 과다하다고 선생님이 방금 과다하게 측정됐다고 했었죠? 판단되는 경우에 이를 수정해달라고 촉구하는 납세 의무자의 청구가 해당이 됩니다. 다음을 보도록 할게요. 다음으로는 기한 후 신고가 있어요. 기한 후 신고 같은 경우에는 기한이 지나고 나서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한이 지나고 신고를 하니까 그 세액에다가 더 가산금이 설정이 돼서 세금을 더 많이 납부하게 되겠죠. 자, 우리가 어떤 것을 잘못하게 되었어요. 어떤 것을 잘못하게 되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잘못되게 되죠. 그런 것처럼 세금도 그 기간이 점점 지나가면서 세금이 더 부과가 되는 것이에요. 이런 게 바로 기한 후 신고 방법인데, 법정 신고기한이 지난 후에도 세법에 따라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에는 관할 세무서장이 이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하여 통지하기 전까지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한다. 대신에 어, 이렇게 늦게 제출을 했기 때문에 가산세가 부과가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기한 후 신고입니다.
다음으로 납부가 있는데요. 납부 같은 경우에는 납세 의무자는 세법에 의하여 산출된 세액을 각 세법에서 정하는 자진납부 기간 내에 납부를 하여야 한다. 이것을 어길 시에는 나중에 이제 어 강제적으로 조세를 징수를 할 수가 있고, 그 조세를 징수하는 것에다가 플러스로 어 가산세를 부과하게 돼서 납부 불성실을 이제 법률적으로 잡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내야 될 세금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해진 기간 내에 그 알맞은 세금을 내는 것이 필요할 거예요. 알겠죠, 모두 여러분? 그렇게 해주길 바래요. 자, 납부에는 또 수정신고와 기한후 신고의 방법이 있어요. 수정신고의 방법 같은 경우에는 과세표준 수정신고서를 제출함과 동시에 추가액과 가산세를 납부한다. 아까 가산세 이야기했죠? 늦게 내면은 그거에 따른 어, 법칙, 어, 벌 같은 세금을 더 내야 한다. 그런 게 바로 가산세를 더 납부한다. 기한후 신고 같은 경우에는 기한 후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과 함께 신고액에 상당하는 세액과 가산세를 납부를 한다. 자, 수정신고와 그리고 기한 후 신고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는 기간보다 더 늦게 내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의 세금에다가 더 많이 가산해서 지급을 해야 한다. 이런 것이 바로 납부의 수정신고와 기한 후 신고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지금 우리 계속 가산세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죠. 가산세가 그럼 어떤 것일까요? 자, 생각해 볼까요? 자, 가산세가 선생님이 지금까지 설명을 계속 했는데 우리가 지금 어떤 세금을 내야 하는데 내지 않았어요. 그 정해진 기간 내에 내지도 않고 계속 버티고 있었어요. 그럴 경우에는 계속 세금이 불어나요. 이런 것이 바로 가산세에 해당이 됩니다. <coughs> 자, 나머지 내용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고 자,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산세는 각종 의무의 불이행에 대해 납세자에게 가해지는 행정벌의 성격을 가진다. 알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세금을 냈어요. 근데 세금을 너무 많이 냈어요. 그럴 경우에 나라로부터 환급을 받아야 돼요. 이런 것이 바로 국세환급금이에요. 자, 국세환급금이 어떤 것이냐? 납세자가 잘못하여 납부해야 할 세금보다 많은 액수를 납부하였거나 세법에 따라 되돌려줘야 할 환급세액이 있을 때 납세 의무자에게 반환해야 되는 세금이 해당이 됩니다. 자, 우리는 지금까지 다 알아보았어요. 이번 시간에 선생님 수업 괜찮았나요? 저번 시간에 이어지는 수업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차근차근 교과서를 보면서 그리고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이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잘 정리한다면 우리 모두 세무가 어렵지 않고 세무가 재미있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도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건데 다음 시간에 이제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 미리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들을 복습해 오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우리 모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안녕!